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INTP 성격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혹시 아이엔티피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내향적 사고형 성격을 가진 사람들을 뜻하는데요. 이 성격 유형은 독창적이고 논리적이며 창의적인 사고를 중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엔티피의 성격을 구체적으로 분석하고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INTP 성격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호기심이 넘치는 사색가입니다. 이들은 항상 왜? 라는 질문을 던지며 세상을 탐구하고 논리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집중하죠. 그래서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중시합니다. 감정보다는 이성에 따라 움직이는 경우가 많고 이게 바로 아이엔티피의 핵심적인 특징 중 하나예요. 아이엔티피는 혼자만의 시간을 중요시하는데요. 다른 사람들과의 소셜 활동보다는 혼자 있을 때 더 잘 집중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나 동료들 중에 INTP 성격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그들은 아마 혼자 있는 시간이 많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몰두하는 모습일 거예요. 이제 INTP 성격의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도 짚어볼게요. 강점. 창의성 아이엔티피는 독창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능합니다. 일상적인 문제를 해결할 때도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방법을 떠올리죠. 논리적 사고. 이들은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통해 문제를 해결합니다. 호기심. 끊임없이 세상에 대해 배우고 싶어하는 성향이 강해서 새로운 지식을 얻는 데 즐거움을 느낍니다. 약점. 감정 표현의 부족. 감정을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과의 감정적인 교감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에서의 어려움. 대인 관계에서 자주 어색함을 느끼고 소셜 활동보다는 혼자 있는 걸 선호해요. 과도한 분석. 때때로 이들은 분석을 너무 많이 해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거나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황에 빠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아이엔티피가 더 잘 지낼 수 있는 환경은 어떤 걸까요? 사실 자유롭고 독립적인 환경이 아이엔티피에게 가장 적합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방식으로 일하고 자신만의 사고방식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해요. 또한 창의적인 작업이나 문제 해결을 위한 역할이 잘 맞습니다. 예를 들어 연구원, 프로그래머, 작가 등 창의적이고 분석적인 작업이 필요로 하는 직업에서 빛을 발할 수 있어요. INTP 성격의 사람들은 대체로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자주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감정보다는 논리적 사고를 우선시하기 때문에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무시하는 듯한 인상을 줄 수 있죠. 그럴 때는 자신의 감정을 좀 더 표현하거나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감정적 소통에 더 많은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INTP 성격을 가진 사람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행동으로 옮기기 전에 생각만 하지 말고 실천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이에요. 분석을 많이 하다 보면 결정을 내리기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땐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결정력을 키워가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INTP 성격 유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독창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중시하는 아이엔티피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이들이 겪을 수 있는 강점과 약점도 함께 다뤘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INTP 성격이라면 자신이 가진 강점을 잘 활용하면서도 약점을 보완해 나가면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INTP 성격을 가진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